진행을 위하여 휴대폰을 모두 진동이나 무음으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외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드릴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불교대학원 원장 황순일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불교대학원 총동창회 회장 해담스님 참석하셨습니다. 불교대학원 총동창회장 사무총장 유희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불교대학원 재무총장 이현정님 참석하셨습니다. 불교대학원 부회장 김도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불교대학원 총종림동문회 사무총장 지담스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2024학년도 1학기를 불교대학원 식사 및 축사의 순서입니다. 오늘은 식사 불교대학원장 황순일 교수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하기 위해 자리해주신 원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불교대학장 황순일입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면접했던 분들 다 이렇게 앉아 계신 것 같습니다. 신입방 한다고, 그지? 저희들이 올해는 그래도 작년보다 이 입학식하고 오리엔테이션 하는데 분위기가 좋습니다. 작년만 해도 우리가 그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좀 이렇게 축소하고 다들 마스크 끼고 중간에 막 이래 가림막 놓고 막 이래 <laughs> 난리였는데 올해 이렇게 깨끗하게 이래 만나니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불교 대학원은 그래도 저희들이 이제 이 직업을 가지고 이렇게 직업을 유지하시면서 자신의 소질을 개발하고 자신의 어떤 이 숨겨진 적성을 이렇게 살리는 그런 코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희 불교대학원에 와서 공부하시는 것만큼 불교대학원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 여러분 이제 네트워크를 이렇게 확충하시고 주변에 있는 여러 관심사가 비슷한 분들 만나는 일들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총동창회의 활동도 아주 중요하고 우리 학생의 활동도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이 아마도 이제 이번 학기가 이제 마지막일 것 같은데 올 한 해는 제가 최선을 다해가지고 어떤 여러분들이 각자의 조건에 맞는 다양한 네트워크를 확충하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다시 사회로 돌아갔을 때 여러분들에게 진짜 도움이 되는 불교 대학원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고 제가 하여튼 꼭 한번 이래 해보고 싶은 거는 저희들이 이제 명사 초청 특강을 해가지고 대충 한 5시 정도에 저희 불교대학원의 원훈이들 전부 다 모시고 제가 뭐 이제 우리 불교계의 원로 되는 분들 좀 이렇게 모셔가지고 한번 특강을 한번 진행해 봤으면 좋겠다 했는데 못한 거는 이제 지난 3년간 이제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저희들이 한 번도 못했는데 올해는 한번 해볼까 이래 제가 좀 독하게 마음 먹고 있는데 제가 마음이 약해가지고 <laughs> 중간에 잘 안 되면 중간에 막 때려치워 버리는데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우리 불교대학원 있는 동안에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저와 그리고 저희 우리 학생정실의 식구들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난 불교대학원 총동창회 송년법회 때 해담 스님께서 장학금 기부를 총 5분께 해주셨는데요. 그때 수여받지 못한 4분을 모셔 장학금을 이 자리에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창회장 스님과 장학금 수혜자이신 차문화 콘텐츠학과 정준호님, 명상심리상담학과 강이준님, 융합장학증서 성명 정순영. 위 학생은 품행이 모범적이며 매사의 봉사활동을 통해 타의 모범이 되므로 총동창회 장학생으로 선정하여 소정의 장학금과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불기 2667년 12월 7일 불교대학원 총동창회장 해담. 다음 강이준님. 다음 강이준님.
같이 제가 찍어야죠.
다음 강이준님. 장학증서 서명 강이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저 한번 봐주세요.
왼손, 손, 예, 있습니다.
장학증서 이성훈. 장학증서 성명 이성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장 받으시고요. 손, 예, 축하드립니다.
장학증서 성명 황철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한 장 받으시고요. 손, 예, 축하드립니다. 한 번 더. 짝. 예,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동창회장 스님께서 불교대학과 불교대학원의 발전을 위해 발전기금을 전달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동창회장 스님과 원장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발전기금 기증서. 동국대학교 불교대학원의 무궁한 발전을 바라며 다음과 같이 발전기금을 기부합니다. 기부금액 1천만 원. 불기 2567년 2월 26일 동국대학교 불교대학원 총동창회장 해담. 사진 찍겠습니다.
이거 찍어.
감사합니다. 다음은 불교대학원 총동창회장 해담 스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입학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우리 불교대학원 총동창회 회장 월제 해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용감하신 분들이시여. 여러분들 찬탄합니다. 왜냐? 그래도 어느 분은 조금 세속의 세월에 조금 인연도 있으셨고 또 조금 나이가 젊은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본인들이 뜻하는 바를 성취코자 우리 동국대학교 불교대학원에 이렇게 입학을 하셨으니 참으로 자랑스럽습니다. 예, 화엄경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경속에 진부동이요 월천담저 수묵헌이라고 그랬습니다. 대나무 그림자가 뜰을 쓸어도 티끌은 움직이지 아니하고 달빛이 연못바닥을 뚫을 듯 사무쳐도 물에는 흔적이 없도다. 이것은 뭐냐? 옛 그 부처님들, 조사님들께서 뭐라 하셨느냐면은 뜻을 세운 것만 갖고는 안 된다. 뜻을 세운 것은 그림자일 뿐이다. 뜻을 세웠으면 반드시 실행에 옮겨라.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각자 본인들이 선택한 그 과목을 훌륭히 잘 공부하시고 마스터하셔서 불교대학원을 이렇게 나가실 때 좋은 결실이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실 우리 <laughs> 불교대학원의 황자, 순자, 일자 원장 스님이죠. <laughs> 예? 원장님이 정말 훌륭하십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크게 하세요. 왜냐하면은 이 공부가 될 때까지 원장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원장님 그늘 하에서 보호를 받습니다. 그러죠? 예, 그래서 또 각과 교수님들, 훌륭하신 분들의 그 아래에서 여러분들이 훌륭히 잘 하시고서 이 사회나 또 대한민국이나 민족사에 크게 한 획을 긋는 그런 사람들이 돼주셨으면 참으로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시는 분들이 아무나 오시는 건 아닙니다. 물론 종교가 다른 분도 계실 테고, 또 우리 불자들도 계시고 스님들도 이렇게 오셨는데, 무쪼록 뜻을 같이 하시고, 우리 그 불교의 종립대학이요.
이 동국대학교 최고의 학교예요. 대한민국에서 불교 종립대학으로 최고의 학교예요. 여러분들께서 잘만 하시면 먼 훗날 사회에 참 유익한 그런 삶을 사실 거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박수 치세요. 감사합니다.
네, 잠시 화상 스님께서
예, 고맙습니다. 찍겠습니다. 다시 카메라 봐주시고요.
불교대학원 총동창회에서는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게 되면 회원으로 활동하시게 됩니다. 총동창회에서는 매학기 불교대학원 재학생에게 장학금을 지급해주고 계시는 등 불교대학원생들에게 많은 지원과 관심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화환과 볼펜을 선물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불교대학원 총동림동문회장이신 진철 스님을 대신하여 지담 스님께서 축사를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총동창회 회장님한테 다시 한번 좋은 일 하셨는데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불교대학원에 입학하신 원우 여러분, 훌륭하신 우리 황순일 원장님과 훌륭하신 교수님들의 가르침을 믿고 따르는 자세로 열심히 공부해서 즐겁고 뜻있고 보람 있는 불교대학원 생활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출가공동체 총독림동문회 회장 진철 합장, 대독 지담 합장.
제65대 불교대학원 총학생회 안미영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아질 미래를 꿈꾸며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께 더 빛나고 멋지시다고 칭찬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5기 총학생회장 안미영입니다.
67기 선생님들 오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용기 내어 여기까지 첫걸음 하신 선생님들 오늘 반 이상 하셨습니다. 나머지 반은 혼자서 하시기 힘든 것들을 여기 먼저 걸음하신 65기 총학생회 임원 선생님들과 선배님들, 그리고 67기 입학 동기 선생님들, 학사 운영실 선생님들이 같이 정보 공유하며 도와주실 겁니다. 놓치고 싶지 않으시지요? 신입생 여러분, 이 시처럼 화양연화 되시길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총학생회에서는 오늘 여러분들의 입학 선물로 텀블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1부 입학식 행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